시민들하고 어울리고. 근데 그 현장에서 그야말로 공개 총살을 팡당. 여기서 암살당해요. 그냥 공개적으로 우리한테 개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카를로스 만조라는 양반이에요. 이게 이 양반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이게 지역 축제거든요. 지역 축제에서 이렇게 이 시장이니까 지역 축제에서 막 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시민들하고 어울리고. 근데 그 현장에서 그야말로 공개 총살을 팡당. 여기서 암살당해요. 그냥 공개적으로 우리한테 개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이 양반이 평소에 마약과의 전쟁을 무지무지하게 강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 쪼매난 시장이다 보니까 나 혼자는, 그래서 시장님이 이 방탄조끼 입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나 혼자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의 도움도 요청하고 그랬다고요. 근데 이 시장님이 그러다가 카르텔 손에 이제 암살을 당한 거잖아요. 근데 이 시장님의 암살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멕시코의 대통령 아, 쉐인바움 대통령은 음, 우리나라는 폭력적인 마약과의 전쟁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뭐야 이게? 그러지 맙시다. 그러면 안 그러나? 이 양반 나이가 이제 용감무쌍하니까 어리겠거니 했는데 진짜 어립니다. 아, 나이 마흔밖에 안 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마약 카르텔하고 이제 전쟁을 벌였었는데, 에, 이 양반이 쉐인바움 대통령한테 아, 범죄자들은 멕시코 국가의 이렇게 좀 전투력으로 직접 공권력을 집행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뭐 죽은 다음에도 안 그러는데 살아있는 동안 했겠어요? 당연히 안 도와줬죠. 어, 결과적으로는 이 양반을 두고는 음, 용감했다. 근데 무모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뭐 용감한 사람이었던 건 맞는 듯해요. 이 양반은 이제 에, 쉐인바움 대통령인데, 일단 암살이 일어났으니까 아, 암살은 비판하죠. 그건 비열한 범죄다. 그리고 범인도 내가 잡겠다. 근데 이게 과연 범인이라고 하는 게 특정한 한 사람의 문제냐? 그냥 얼른 생각해봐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야말로 카르텔 자체의 문제잖아요. 이걸 예컨대 범인을 추적하겠다, 잡겠다. 그러면은 잘 될, 그거 남아도 잘 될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잡히는 범인이란 뭐예요? 이 시장님한테 총 쏜 사람이겠지.
그게 여러 명이면은 여러 명이 될 수도 있겠지. 실제로 총을 들지 않은 진짜 카르텔의 실세들은 절대로 법의 심판대에 오르지 않겠지. 누군가 또 어느 용감하지만 무모한 시장님이 이 카르텔 때문에 우리 시민들 못 살겠으니까 이 카르텔 쫓아내야 됩니다라고 주장하면은 그자는 또 공개 총살 당하겠지. 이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범인 추적이라는 게, 범인을 잡겠다는 다짐이라는 게 과연 의미가 있는가. 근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니 그래서 결국은 네 말인즉슨 이 카르텔과의 전쟁을 벌이라는 건데 그걸 안 해본 게 아니에요. 이천 년대 초반에 펠리페 칼데론이라는 대통령이 있었어요. 이 양반이 마약과의 전쟁을 해봤는데 사람 무지하게 죽었어요. 어, 몇십만 명이 죽어나갔는데 그러고 마약 없어졌냐? 안 없어지더라. 오히려 얘들이 전쟁을 한다 그러고, 자 카르텔 두목 나와, 아, 너 잡으러 왔어 그러면은 마약 카르텔의 주목이 어 저 잡으러 오셨어요? 잡아가세요. 안 하잖아요. 웃기고 자빠졌네 그러면서 바로 그냥 빠바바바바방 총격전이 벌어지죠. 그러면 정부는 정부대로 사상자 나고 그 와중에 갱단은 갱단대로 죽고 무지하게 사람 죽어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효과 없다. 어쨌거나 국민들은 무모했지만 용감한 시장님을 열심히 추모하고 있습니다. 그 장례식에 수천 명이 모였고 심지어 이제 이 어, 주정부 청사에 쳐들어갑니다. 이 주정부 청사에 쳐들어간 항의 시위대입니다. 이거 왜 정부 청사에 들어가서 아니 왜 이 시장이 그렇게 도와달라 그러는데 안 도와주느냐고 어, 그렇게 막 그 카르텔도 규탄하고 정부도 비판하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도 있어요. 자경단이라는 조직이 나올 조짐도 있어요. 왜냐? 이게 결국은 갱단이 무장을 하고 있으니까. 황야의 칠 인 있잖아요. 황야의 칠 인. 황야의 칠 인이 깡패들, 어, 도둑들이 추수한 거 다 뜯어가니까 마을 사람들 이렇게 교육시켜갖고는 같이 맞서 싸우는 거죠. 그게 뭐 자경단이지 뭐. 근데 영화로 만들면 멋있는데 <laughs> 현실로 보면은 안정된 사회라고 하는 거는 폭력이라는 행위를 국가가 독점할 때 제일 안정적이에요. 근데 지금 이 폭력이라는 행위를 국가뿐만이 아니라 지금 마약 카르텔도 같이 쥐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 카르텔을 쥐는 데 맞서서 자경단을 만든다? 영화론 좋은 소재지만은 이 폭력을 국가도 갖고 있고 카르텔도 갖고 있고 자경단도 갖고 있다.
한마디로 국가는 개판되는 거다. 이 얘기도 되는 거예요. 폭력의 일반화, 상시화, 생활화가 되는 거죠. 이쯤 되니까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멕시코 마약은 이건 아닌 것 같다. 멕시코 대통령은 정작 나는 괜찮아요인데, 나는 카르텔 냅둘 거예요인데, <clears throat> 아, 미국 대통령이 저 마약 카르텔 안 되겠어. 우리가 좀 가서 손 좀 봐줘야 되겠어. 어, 라고 하고 나서는 상황까지 됐습니다. 자, 일단 좀 봐야 되는데, 이 양반이 아까 했던 마약과의 전쟁을 벌였던 칼데론 전 대통령, 이 양반은 이천 한 이천오 년에서 십 년 한 요 언저리 이천 년대 초에 대통령을 했던 양반인데, 그 마약과의 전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이 이른바 아, 미초아칸이라는 사건인데, 이게 뭐냐면은 마약 카르텔이 클럽에다가 사람 머리 다섯 개를 그냥 굴려 넣은 거예요. 아이고야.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지. 이게 폭력성이 진짜 그 끝을 모르고 넘어간 거죠. 전국적으로 공분이 일어나니까 이 전국적인 공분을 바탕으로 이제 이 칼데론 대통령이 이러고는 우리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이제 마약 세력을 몰아냅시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 그러면서 아, 무려 오만 명 이상의 정규군을 마약과의 전쟁을 투입을 합니다. 아, 왜 군대를 투입하느냐? 아, 군대의 화력이 세서? 아니고요. 경찰은 다 마약이랑 한통속이야. 경찰더러 쟤들 잡아봐, 잡아오라고 해봤자 걔들도 다 뒷, 뒷돈을 받는 게 아니라 걔들이 아예 주주들이야. 그냥. 그냥 마약이 돈 벌면은 걔들이 돈 더 많이 벌어요. 그러니까 경찰은 빼고 군대를 투입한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전쟁을 한 육, 칠 년 했어요. 벌여서 실제로 어, 주요 카르텔 리더를 체포하거나 사살했어요. 그러니까 뭐 너 잡으러 왔다 그러면은 잡아가쇼 그러고 잡혀주는 거 아니니까 총격전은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첩보전 과정에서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가 폭력의 폭발이더라. 수십만 명 죽고 그 폭력에 대한 답으로 상대의 폭력이 압도적이면 그냥 깨갱깽인데 할만하네 그러면은 이제 죽자고 달라드는 실제로 그래서 이 본인도 너무 많은 피해를 야기했다는 거는 인정해요. 다만 본인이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 내가 전쟁을 시작한 게 아니라 지들이 이미 전쟁 중이었고 지들이 하는 전쟁에서 나는 나라를 지킨 거다라고 이렇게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해명이 되게 말하자면 좀 어, 구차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마약과의 전쟁이 성공적이지 못했다라는 반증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카르텔 리더의 체포와 사살이 에, 작전의 목적이었다면 이건 성공한 거예요. 근데 왜 결국 이렇게 실패로 취급되느냐? 이런 게 보통 아, 목표 설정이 애매해서 그래요. 과연 내가 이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딱 얻어낼 게 뭔가가 정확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컨대 그냥 얘들 아, 잡아 죽이겠습니다 했으면은 그 잡아 죽인 걸로 뗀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지금 카르텔 자체가 문제잖아요. 근데 이걸 카르텔이라는 게 돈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카르텔 리더가 죽었어. 잡혔어. 근데 이 돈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카르텔을 딴 놈이 먹든지 아니면 이 카르텔의 리더 밑에 있던 중간 보스들이 다들 한 살림 차려가지고 이 돈 먹겠다고 하겠지. 이 구, 그래서 마약 퇴치가 목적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카르텔 해체가 목적인지, 이 전쟁을 한다면서 어, 전쟁의 어떤 전략적인 목표 지점을 설정을 안 했던 게 이제 이 전쟁 패배의 결정적인 이유였겠죠. 어쨌거나 이 전쟁은 실패한 전쟁으로 거의 낙인이 찍히게 돼요. 그러고 나서 음, 바로 이어서 이 양반이 대통령이 된 건 아니에요. 다른 대통령도 있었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아, 당적도 다릅니다. 아, 지금 쉐인바움은 좀 말하자면 약간 좌파 계열이고 아까 아, 칼데론은 우파 계열이에요. 쉐인바움이 작년에 취임을 하면서 어, 딱 취임할 때부터 얘기합니다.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치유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건설합니다. 이름은 참 멋있는데 치유가 시작됩니다 라는 건 뭐냐면은 마약 중독자를 그동안은 범죄자로 취급했는데 환자로 취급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치료를 해주겠다.
그 다음에 아, 카르텔에 들어가는 저기 저 한 백만 명한테 아, 한 달에 얼마씩 돈 줘가면서 직업훈련도 시키겠다. 그 다음에 폭력 고위험 지역에 스포츠 문화 심리 상담시설을 <laughs> 설치하겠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셰인바움 대통령은 하는 얘기가 그래요. 아니, 올해 들어와가지고 공식적으로 살인이 팔 퍼센트나 줄었어. 이거 효과가 있다니까? 아니, 만조는 왜 저기 저 복수 안 해주느냐고? 야, 까놓고 얘기해서 걔가 그 소영웅주의에 빠져가지고 사고 친 거 잘난 척하다가 그렇게 된 거지. 그 이렇게 국가 전략은 치유로 가기로 했는데 그 걔들을 그렇게 적대시하면 안 되지. 아니, 적대시해야지. 범죄자가 환자로 제정이 된다고 해서 범죄자가 저 범죄자가 아니냐고. 이건 나쁜 놈이지. 왜 나쁜 놈을 피해자로 만드냐고. 나쁜 놈은 나쁜 놈이고 벌을 받아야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가해지는 비판이 도대체 살인은 여전한데 진짜 나이브하기 그지없는 치유라니 껄껄껄, 아, 이라는 반응이 나오는 거죠. 이건 그냥 돈만 나, 낭비하고 애시당초에 안 될 얘기다. 그냥 너는 어떻게 세, 사고 구조가 이해가 안 되는 사고 구조야. 이게 뭐 살인이 감소해서 지금 성공하고 있다고? 야, 성공해가지고 세상에, 어, 시장이 사람들 다 보는 데서 공개 총살을 당하냐? 어, 멕시코의 살인율이 좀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이천이십 년에는 십만 명당 이십팔 점 사 명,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삼 점 삼 명, 그 다음에 지금 한 이십이 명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셰인바움 대통령은 와, 이제 좀 정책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치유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 살인율이라는 게 지금 이게 십만 명당입니다. 스물여덟 명이나 죽던 거에서 스물두 명 먹으니, 에, 죽으니까 우와! 참고로 대한민국의 살인율은 십만 명당 영 점 육 명입니다. 일본은 더 낫네요. 일본은 영 점 이 명입니다. 미국은 뭐 영화 보면 막 백준하자세 막 총 쏘고 그러던데, 미국이 그래서 높아요. 높아서 오 점 영 명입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다, 여기 독일도 일 명이 안 되고 영국, 프랑스 한 명이 약간 넘을랑 말랑, 스무 명 넘는 이런 나라 없어요. 어? 뭐가 살인이 치유가 되지, 치유가 되기는.
이렇게 되면은 이건 어차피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싶으니까 여기서 이게 멕시코의 범죄율이 높아지면은 사실 미국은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아, 미국 지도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여기 아, 미국, 캐나다, 멕시코라고 했을 때 미국으로서는 이게 너무나도 무서운 게, 자, 예컨대 우리 봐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한반도가 있고 어, 중국이 있죠. 그럼 여기에 백두산이 있고 압록강이 있고 두만강이 있죠. 경계선이 압록강, 두만강 빡 있잖아요. 일본? 말할 것도 없지. 바다가 있잖아요. 최소한 강이나 바다나 또는 여기 이제 개마고원이 있잖아요. 산이 있거나. 보통 국경은 이래요. 바다가 있거나 강이 있거나 산이 있거나. 미국은 멕시코하고 국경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장벽을 세우겠다 그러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콘크리트 벽을 <laughs> 세우겠다 그러잖아요. 아, 너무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진짜로 이렇게 범죄 소굴이 된다, 나 여기서 못 살겠다, 난민 생긴다, 미국으로 대규모 난민이 넘어온 수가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야말로 정부도 힘을 못 쓰는 마약 제국이 된다. 멕시코가 마약 천국이 된다. 그 마약이 다 어디로 가느냐고요. 그거 다 미국으로 오잖아요. 근데 최소한의 강이든 산이든 바다든 최소한의 장애물마저 없어. 그럼 미국이 그냥 무, 무방비로 뻥 뚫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 이거는 미국의 안보 문제다. 우리가 가서 치자. 아닌 게 아니라 아까 그 마약과의 전쟁 칼데론 대통령 시절에 했다 그랬죠. 그때 사실은 미국이 그 전쟁을 같이 해줬어요. 아, 미군 중에 일부가 아, 멕시코 군대가 작전할 때 같이 움직여줬단 말이에요. 사실은 공동작전의 성격이 강했어요. 근데 지금 셰인바움 대통령은 무슨 미군이 말이야 멕시코 안에서 마약 작전을 벌이느냐고, 주권 침해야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의 마약 조직을 외국 테러 조직이라고 딱 지적을 해놨어요. 이건 뭐냐? 대통령이 제 공격해 그러면 바로 공격이 가능해요. 제도적으로 그냥 대통령이 명령 한마디로 다 할 수 있는 단계. 다만 여기서 진짜로 뭐, 어, 뭐 진짜로 점령군처럼 아예 대규모 병력을 파견한다? 그건 좀 무리수가 있겠죠. 지금 가뜩이나 지금 베네수엘라도 어떤 식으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은, 어, 점령군처럼 들어가는 거는 베네수엘라라면 몰라도 멕시코는 일단 나라의 사이즈라든가, 아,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라든가 여러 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그 정도는 힘들고, 다만, 아, 그거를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마두로 대통령을 노리는 작전이잖아요. 이거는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카르텔을 노리는 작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르텔 잡으려고 특공대 한 방, 이런 거는 좀 있을 수 있지 않겠냐. 아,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칼데론 때도 하던 일이기 때문에 멕시코, 아, 그 트럼프 입장에선 그렇게 하는 거죠. 야, 이 세상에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말이야, 지네 국민들이 저렇게, 지네 시장이 저렇게 죽어나가는데 에, 팔짱만 끼고 있네, 뒷짐지고 있네. 야, 어떡하냐, 우리가 해주자. 그러면서 아, 네가 실현시키지 않는 정의 내가 실현시켜줬다. 이런 형식이 되지 않을까, 아, 전망이 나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